함안군 가족센터 가족친화 문화 프로그램 함안지킴이 지구를 위해 던져라. 푸른 함안을 위한 오늘의 한 걸음. 지난 토요일 씨앗폭탄을 만들고 던져보았는데요. 우리가 함께 던진 씨앗폭탄이 아름다운 함안, 푸르른 지구를 만드는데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활동을 시작해볼까요? 이번 활동은 씨앗폭탄과 꼭 닮은 팝케이크 요리 활동입니다. 먼저 오트를 부수어주세요. 아몬드를 함께 넣으면 고소하고 씹는 맛도 좋아요. 그 다음 우유를 조금 넣어 동그랗게 뭉쳐주세요. 우유가 없으면 물을 조금 넣어주세요. 수분감이 있어야 잘 뭉쳐져요. 하지만 너무 많이 넣으면 질어지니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초콜릿을 중탕으로 녹여 준비해주세요. 중탕은 직접 불에 녹이지 않고 간접적으로 열을 가하는 방법이에요. 초콜릿이 다 녹으면 막대 끝부분에 초콜릿을 조금 묻히고 옥두를 꽂아주세요. 막대에 꽂은 옥두가 움직이지 않도록 초콜릿이 굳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세요. 여기서 잠깐 채반이나 재활용품을 이용해 막대를 꽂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붙이기 편해요. 그 다음 초콜릿을 골고루 묻혀줍니다. 여러 번 반복하면 더욱 매끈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초콜릿이 굳기 전 쿠키 가루를 묻혀주세요. 남은 아몬드나 집에 있는 부재료를 토핑으로 활용해도 좋아요. 이제 초콜릿이 굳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저는 우유팩을 이용하는데요. 그냥 뒤집어서 말려도 괜찮아요.
Okay.
자, 이제 초콜릿이 모두 굳었으면 초록, 초록, 새싹 토퍼를 꽂아주세요. 짜잔! 씨앗폭탄에서 새싹이 돋아났어요. 우리가 던진 씨앗폭탄도 이렇게 싹을 틔워서 예쁜 꽃을 피우겠죠? 가족들과 씨앗폭탄에서 어떤 꽃이 피어날지 이야기 나누어 보며 맛있게 먹어봐요. 그럼 여기서 끝!